1988년부터 여러분과 함께해온 영수전문 집현전학원 2020 성적은 반드시 올라간다. 자, 여러분, 오늘은 기초적이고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문법 했죠. 자, 그 문법 세 번째 일반 동사, 두 번째 의문문 만들기. 자, 그러면 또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여러분? 자, 동사는 무슨 동사가 있다 그랬어요? 자, 동사는 첫 번째 비동사가 있다 그랬죠? 비동사. 비동사 뭐 어떤 거죠? am, are, is. 두 번째 뭐예요? 일반 동사라고 그랬죠. 일반 동사가 뭐예요? 비동사를 제외한 모든 것 했잖아요. 이해되겠죠? 요걸 꼭 기억해 하셔야 돼요. 자, 비동사, 비동사, 일반 동사. 동사는 두 가지가 있다. 조동사는 나중에 하면 됩니다. 잘 기억하셔요. 자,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일반 동사 할 때 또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주어가 몇 인칭? 3인칭, 또 단수. 요걸 꼭 기억하세요. 이거는 굉장히 많이 나오고 중요한 겁니다. 주어가 3인칭, 단수. 요거를 모르면 안 돼요. 자, 우리가 저번에 했죠? 1인칭이 뭐라 그랬어요? 1인칭. 1인칭은 1인칭. 1인칭은 I, 2인칭은 you, 3인칭은 1, 2인칭이 아닌 모든 것이죠. 그죠? 모든 것. 그죠? 아주 쉬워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다 3인칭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뭐, I와 you를 제외하고. 이해되겠죠? 너무 쉽잖아. 요걸 꼭 기억하셔야 돼요. 1인칭, 2인칭, 3인칭. 그것도 뭐 단수는 뭐라고 했어요? 단수. 단수는 하나라 그랬죠. 하나. 복수는 둘 이상. 그죠? 둘 이상이 다 복수라 그랬다. 이? 단수와 복수를 잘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여기도 나오는 것처럼, 여기에서 나오는 것처럼 보세요. 주어가 보세요. 주어가 어떻게 돼요? 주어가 몇 인칭? 주어가 1, 2인칭 단수이거나 1, 2, 3인칭 복수라고 그런 말이 나오잖아요. 나오죠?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 말이에요, 여러분. 응? 무슨 말이냐. 자, 1인칭, 2인칭, 단수, 복수가 아닌 단수, 또 1, 2, 3인칭 전체 복수. 현재, 과거는 신경 쓰지 마세요. 지금은 지금 현재 이야기하는 거예요. 과거는 아주 쉬워요. 현재를 알면 과거는 쉬우니까 일단 현재라고 생각하세요. 중요한 건 뭐라고? 다시 한번 1인칭, 2인칭 단수, 1, 2, 3인칭 복수. 그럼 뭐가 빠졌어요? 아하, 빠졌네. 뭐? 3인칭 단수. 그죠? 지금 위에서 말했던 거는 3인칭이고 단수를 제외하고 모든 걸 말했잖아요. 지금 위에 보세요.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뭐 빠졌어? 3인칭 단수 외에는 여기 1, 2, 요거 두 가지란 말이에요. 맞았어요? 그 1번 3인칭, 3인칭, 뭐 단수일 때를 제외하고는 3인칭 단수일 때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이거잖아요. 그죠? 굉장히 쉽습니다. 잘 생각하세요. 3인칭 단수 때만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 3인칭 단수 때만. 아셨어요? 3인칭이고 단수가 아니면, 아닌 경우에는 아주 쉽습니다. 보세요. 어떻게 되는지. 자, 3인칭이고 단수일 때는, 단수가 아닐 때는 그냥 앞에 do만 써주면 돼. Do만. 저거 뒤에 물음표 써주면 돼. 자, 예를 보세요. You study English hard 있잖아요. You가 몇 인칭이에요? 2인칭. 그죠? 단수의 복수예요. 단수. 오케이? 그러니까 뭐 붙여주세요? 앞에 do만 붙이면 돼, do. 나머지는 똑같잖아요. 싹 똑같고 뒤에 물음표. 이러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중요한 거는 3인칭 단수 때만 조심하라 이 말이에요. 3인칭 단수가 아니면 무조건 문장 앞에 do만 써주면 돼. 이해되겠습니까? 3인칭 단수 때만 조심하면 된다. 자, 또 해봅시다. I 뭐 해요? Swim well.
이런 말이 있다 칩시다. 왜? 나는 수영을 잘해요. 그러면 내가 수영 잘하나요? 이게 묻고 싶잖아요. 저 그럼 앞에 뭐 붙이면 돼? 앞에 do만 이렇게 붙여주면 돼. do만. 뒤에 물음표 딱 붙여주면 돼. 오케이? 언제? 3인칭 단수가 아닐 때만. 오케이? 자, 그럼 3인칭 단수일 때만 잘 보면 되죠? 자, 3인칭 단수일 때만. 자, 3인칭 단수 현재, 지금은 다 현재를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자, 봅시다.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자, 그럼 3인칭 단수일 때는 언제나 does만 쓰면 does, does. 알겠어요? does를 사용한다면 does를, does 붙여줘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동사 원형을 쓴다. 요걸 조심해야 돼. 오케이, 보세요. 주어 앞에 does 붙이고 동사는 원형 동사 바꾸고 문장 끝에 물음표를 쓴다. 여기 중요해요. 왜? 동사 원형 요걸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왠지 아세요? 앞에 거를 보면 뭐가 나와 있느냐면 앞에 나와 있어요. 뭐가 나와 있냐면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현재일 때 어떻게 한다고요? 일반 동사의 뒤에 뭐 붙인다고요? S나 ES를 붙여준다고 그랬어요. 알겠습니까? 이거 보세요. read 붙었잖아요. 이렇게. 알겠습니까? 일반 동사에다가 S나 ES를 붙여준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왜 S를 붙인단 말이에요? 왜? 3인칭이 단수기 때문에. 알겠어요? 요게 딱 뗀 게 뭐라고? 동사 원형이란 말이에요. 자, 다시 한번 볼게요. 다시 한번 어떻게 하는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다시 한번 어떻게 되는가 보세요. 자, 예를 들어서 you일 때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you 지우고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선생님이 지금 헷갈려서 그래요. 자, 왜 이래. 자, 봅시다. 자, 해볼게요. You 또 swim 해요. Swim, SWIM이죠. SW가 들어가죠. Swim well. 이렇게 썼다면 주어가 뭐로 변해요? He로 딱 변하면 swim well 여기에다가 뭐 붙인다고요? 이렇게 s를 써줘야 된단 말이에요. S를 이렇게 여기 써준다. 왜 여기 동사에다가 요걸 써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s를. 왜? 주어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3인칭이고 단수면 일반 동사에다가 뭐 붙인다고? 일반 동사에다가 s를 붙인다. S나 ES를 붙여준다는 게 중요한 문법이에요.
아셨죠? 중요한 문법이에요. 그래서 s나 es를 뭐예요? 뗀 게, 붙인 거를 띄는 게 요게 동사 원형이란 말이에요. 요게 동사 원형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3인칭 단수 현재일 때 의문문이나 다음에 배우는 부정문 때도 똑같아요. 앞에 does를 쓰고, 아셨어요? 앞에 does 쓰고 다음에 주어는 그대로 쓰줘요. 다음에 동사 원형, 요게 중요한 거예요. 요게. 요걸 안 써서 틀린 경우가 많이 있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만 쓰면 돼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문장 맨 앞에 does를 쓴다. 그리고 동사 원형 요거로 s나 es를 띈 게 온다. 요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외에 주어가 3인 단수 현재가 아닐 때는 뭐라 그랬어요, 학번에? 아주 간단해요, 그거는. 보세요. 너무나 쉬워요, 그냥. 문장 앞에 뭐 붙이면 돼요? 문장 앞에 그냥 do 써. 그 다음에 그냥 동사가 맨 그 동사 원형이야. 놔두면 돼, 그냥. 그냥 물음표만 딱 붙이면 돼. 1, 2, 이렇게 하면 의문이 끝나는 거예요. 주어가 3인칭 단수가 아닐 경우. 알겠어요? 그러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앞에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는 앞에 뭘 붙인다고? 네, does를 쓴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쓴다. S나 ES 붙었는 요 S를 딱 떼주면 돼. 요게 여기잖아요. 딱 띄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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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잖아요. 오케이? 됐죠? 요렇게. 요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요 영상을 돌려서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세요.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요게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요 부분을 잘 보고 계속해서 하시는 거예요. 아셨죠? 자, 모르면 선생님에게 톡을 해주세요. 알겠습니까? 자, 이해 안 되면, 자, 오늘은 여기까지 일반 동사의 의문문 만들기였습니다.